무모해. 무모해!
불타오르네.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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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아닌 것 같아, 진짜. 계속 봐야 돼, 우리가 이걸? 이거 왜 봐야 돼?
나는 이제 방황을 끝내고 뭔가 중대 결심을 하기로 결정했어.
아니 이게 무슨 별거야, 독립이지.
뭘 썼대요. 서류, 서류.
어? 재산, 어? 양도, 각서나 뭐 이런.
아예 마음을 먹으셨나 봐요.
아예 딴 살림을.
아, 아예, 아예 이제 정리할 마음을 먹으셨나 봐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잘할 수 있는데.
진짜 미쳤나 봐.
원로들을 할 것인가, 브라질리언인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진짜 하지 마라, 정말.
올루도 해주세요.
오오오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왁싱을 무사히 끝낸 삼 인방이 또 어디론가 몰려갔대. 어디를 갔을까요, 과연?
뭐 어딜 갔겠어요? 저 모양을 해가지고.
근데 내 생각에 내 느낌은 좀 그래요. 왠지 제가 이제까지 저런 걸 봤을 때 선배님이 약간 호기심이 많아. 남성진 호기심이 많아서 약간 요렇게 뭐 요렇게 하셨을 때 행동대장격으로 저희 남편이 났을 확률이 높고, 이철민 선배님은 에 투덜투덜대면서 이렇게
은근히, 은근히 것이다.
따라가, 따라가.
근데 가서 제일 좋아하셔.
제일 좋아하셔.
뭐 그럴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예상해보네요, 살며시.
아니 뭘 먹는데 이렇게 멀리까지 와요, 형님? 야, 다 너네를 위해서 내가 마련한 거야. 깜짝 놀란다.
우리 남편이네.
어, 주동자가.
저거야, 정말 맞죠? 뭔가 이렇게, 아, 행동대장격은 아니네요.
근데 식당.
지금 맛있는 집을 데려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닭갈비집 아니야? 닭갈비집?
돼지 껍데기집.
이렇게 앉아.
껍데기 아니면 닭갈비야. 딱 저 테이블.
저 맛있겠다. 갈막껍, 갈막껍, 갈매기살 막창 껍데기.
다 있네, 다 있네.
갈매기살 막창 껍데기 맛있겠다.
이게 약간 껍, 이렇게 피부에 상처가 나고 그랬으니까 그 콜라겐이 많은 약간 껍데기 이런 거.
껍데기?
아.
그래서 약간 콜라겐이 많이 들은 껍데기 집을 갔나.
저 맛있겠다. 갈막껍, 갈막껍, 갈매기살 막창 껍데기.
야, 저런 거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겠냐? 우리가 귀한 게 있어.
자주 가시는 곳인 것 같아. 자주 가는.
근데 나는 듣도 보도 못했는데?
이게 얼얼해가지고 맨살끼리 닿으니까.
예. 아, 비주얼이 다르지?
이렇게 보면 어.
어, 뭐예요? 좋은데. 그냥 돼지고기?
야, 이게 진짜 여기에 있는 음식이 다 스태미나 음식이야, 나름. 그래서 데리고 온 거야, 너네.
아, 뭐 돼지고기인데 뭐 이거 돼지고기 한두 번 먹나?
이거, 이거는.
형, 어, 뭐까지 드셔보셨어요? 이게 이거.
요건 뭐예요?
어, 전 곱창 아니에요?
아, 곱창인가 보네.
다 섞었나 보다.
특수 부위, 그냥. 음. 모든 왜 부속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죠.
이거요?
애기집. 개. 자궁. 애기집. 개. 자궁.
네?
아, 돼지고기 자궁이라고요?
아, 처음 본다, 저런 거.
애기 집이요?
원래 저런 거 드세요?
뭘 드시긴 드셨잖아요.
아, 뭐 흑염소집이나 뭐 장어집 이렇게 막 데려가긴 하거든요. 가끔.
근데 저런 얘기는 한 적 있으세요?
저런 거는 처음 봤는데.
혼자 갔었나 봐.
근데 왜 자꾸 저걸 드시는 걸까요? 근데 왜 자꾸 저걸 드시는 걸까요?
붙죠? 갑자기.
지금, 지금 비웃었어. 아니, 비웃었어.
짠! 아니, 이 언니 뭔가 이상하네.
우리 신랑은 안 데려가도 되는데.
우리 잠깐만 나와서 얘기 좀 해요, 우리.
왜 데려갔을까, 저기.
자궁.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거 귀한 거야, 이런 거. 이게 아무 집이나 있는 게 아니라니까, 너.
그렇죠?
제 거를 제가 형 드릴게요.
그렇지. 안 먹어도 자기.
이거 봐, 두 번 비웃었어, 두 번 비웃었어.
제 거를 제가 형 드릴게요. 형 드세요.
아이, 진짜 너.
아, 이 형은 진짜 소도 그냥 막 잡아먹게 생겨가지고 맨날 못 사는 게 많고 못 먹는 게 많어, 이 형.
치사하게 진짜 너는.
아니, 애기 집은 좀 먹기가 좀 양심상 그렇잖아. 애기들 있는 집을 어떻게 먹어.
넌 이제 악역 들어오고 이러면 못한다 그래. 캐스팅에. 전 그런 남자 아니에요. 이러고.
아, 참, 진짜.
자, 제일 우리 큰, 막내가 큰 거.
이거 뭐 찍어 먹어요?
여기 있잖아, 앞에 장. 야, 이거 찍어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
장 찍어 그러니까
아, 기가 막히지?
맛있나 봐요. 표정 봐.
아,
냄새는 왜 맡아?
기가 막히지? 야, 냄새를 맡냐, 음식을.
형, 그냥 드세요, 이거.
기가 막혀.
어, 괜찮은데?
똑같아. 곱창 같잖아, 그냥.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
아.
애기 집이란 얘기만 하면 맛있겠다.
그죠?
어, 애기 집이라고 말만 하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지방에서 안뽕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게, 그게 애기 집이라는 이름이에요?
그 지방에선 그렇게 부르나 봐, 또.
안뽕.
뭐, 그렇지.
지방에선 그렇게. 야, 이거 타. 좀 이렇게 뒤집어.
되게 흐뭇해하셔. 약간 나쁜 짓 같이 해놓고 이렇게 흐뭇해하는 동네 오빠 약간.
야, 같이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사장님! 오늘의 하이라이트. 그거 있죠? 오늘.
또 있어요?
음, 이게 하이라이트가 아니에요?
또 있어.
너네를 위해 준비했어. 야, 다시 오전 소리나 하지 마, 나중에. 너 사강이하고 몇 살 차이냐?
저요?
아!
뭐야?
왔다. 왔어.
보셨어요?
뭐야?
왔다.
세호 씨가 저 정도면, 어.
우리는 우리, 우리 오빠 웬만하면 저런 미동 없는데.
뭔데요, 저게? 어, 나도 못 볼 것 같아.
뭔데? 어, 뇌인가?
뭐예요?
네? 뭐예요? 뭔데?
간. 아, 위?
위?
혹시 방광 막 이런 거?
아, 그런 건가? 약간 뺑뺑한 거 보니까.
아, 근데 저걸 어떻게 먹지? 어, 저거 터트리면 뭐가 팍 터질 것 같아.
어. 뭔데?
그거 아니에요?
너 본 적 있냐? 뭔 거 같냐?
해산물 아니야, 해산물?
기가 막히지? 이게
뭔가 몸이 거부하는데 막 신물이 올라오고?
뭐라고? 야, 이씨.
폐, 폐.
폐.
폐를 왜 먹어요?
간? 아닌데.
아니야, 간은 색깔이 안 이렇지.
색깔이
폐, 폐.
간은 좀 더 빨갛고 위인 것 같아.
방광.
방광.
그거 방광 아니야, 방광? 오줌 주머니?
심장, 심장, 심장.
축구하는 거?
아닌가 봐요.
표정 왜 저래? 아니, 나 저 표정.
표정 되게
저 표정 뭔지 안, 저 표정, 아, 되게 위험한 표정인데.
아,
항상 뭔가 사고 치던데.
뭐?
혹시?
뭐요?
이게 뭐냐면
네.
드러난 봤냐?
돼지 불알이라고.
네?
돼지 불알이라고.
네?
돼지 불알이라고.
네?
돼지 불알이라고.
봐. 아, 왠지 어떻게 들어본, 갑자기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았어. 와, 장난 아니다. 오늘.
왜 저래?
저걸 꼭 먹어야 되나?
그래서 두 개였던 거야.
그래서 나 안 데리고 간 거구나.
아, 아, 양쪽에 두 개.
이 순간 딱이야. 일 등 예능 E채널.